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계좌를 항상 레벨업 드릴 수 있는 어, 민멘토의 주식 레벨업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마감 시황 대신 좀 듣는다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은 어저께와는 좀 다르게 어저께는 장 막판에 이제 외국인들이 끌어올려주면서 시장 자체를 좀, 어, 상방으로 좀 올려줬다면 오늘은 역시나 조정을 받는 듯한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뭐 미국 시장은 그냥 혼조세로 인해서 뭐 강하거나 약하지도 않았지만 우리나라 시장만 오늘은 조금 약한 모습을 좀 보여줬다. 어저께와는 상당히 상반된 부분이죠. 어저께는 아시아 증시도 전체적으로 좋진 않았는데 우리나라 시장만 좋았듯이 오늘은 좀 반대적으로 우리나라 시장만 좀 떨어지는 시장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하지만 시장은요, 전체적으로 뭐 길게 보고 또 한 발자국만 밑에서 보더라도 어쨌든 상승 추세의 장에서 그 장에 가다가 좀 떨어져서 조정받고 좀 가다 떨어져서 조정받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니까 오늘 하루 떨어졌다고 해서 이제 시장을 너무 힘들어 하시거나 너무 시장에 어 깊게 파고들으셔가지고 시장을 이끌려고만 하지 않으시면은 계속 순리만 따르신다면 올해 연말까지 가서는 결국에는 좀 수익 보는 장이 계속돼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수급을 보자면요, 오늘은 전체적인 수급, 어, 외국인들이 현물을 많이 팔았어요. 사천삼백억 정도 팔았고요. 그 다음에 선물 지수도 한 칠천팔백 계약 정도 팔았기 때문에 지수 자체는 오늘은 약하디, 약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요, 일단 오전에는 살짝 좋았다가 약간은 양봉을 띄워줬다가 계속해서 주주주주주 흘러내리는 듯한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한 두 시 이후서부터는 이제 약간은 자리를 잡아줘가는 좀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일봉으로 보자면요, 일단은 아마 여기 갭상승 띄워놓은 부분에 대해서 갭을 좀 메꾸러 어, 내려가는 모습을 내일까지도 좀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오늘은 약간 장대 음봉이 살짝 기분이 썩 좋지 않은 듯한 장대 양봉을 좀 보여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렇게 된다면요, 이천칠백오십 포인트 올라가는 것보다는 어, 밑으로 내려와서 이천칠백 포인트 내지 이천육백오십 포인트 정도까지는 약간은 어, 밑에 하방으로 좀 밑으로 열어놓으시는 게 더 낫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내일 금요일장이기 때문에요, 떨어질 확률이 조금 더 높은데요. 어, 주말에 이슈, 뭐 이렇게 주말에 리스크 때문에 내일은 아마 매도세가 좀 더 강할 걸로 보여지긴 하는데, 일단은 내일장도 내일이 돼봐야 아는 거긴 합니다만은 일단은 지금은 이천칠백오십 포인트 위쪽으로 본다기보단 요 방향성에서는 밑으로 이천칠백 내지 이천육백오십 포인트까지는 어, 좀 열어두고 보시는 게 더 낫다. 지금 제가 봤을 땐 좀 더 밑으로 내려온다면 이천육백육십 포인트 정도로 내려오니까 올라가는 데에 이제 잠깐의 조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요, 시장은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어, 요 상승 추세, 요렇게 돼 있는 상승 추세인데요. 올라가다가 조정받고 올라가다가 약간 횡보하다가 또 조정받고 또 지금 올라가다가 여기 이 자리에서 뚫지 못하고 밑으로 조정받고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는 게, 어, 시장 움직임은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는 지금 너무 겁먹지 않으셔고 그냥 쭉 지켜보시는 시장 보시는 게 제일 낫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오늘 떨어졌다고 해서 뭐 내일 또 떨어지고 뭐 금요일 떨어지고 월요일 또 떨어지고 그러진 않으니까 전체적으로 시장은 저는 계속해서 상승 추세로 보고 있으니까요. 이천칠백오십 포인트 뚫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음, 단기간에 뚫기는 어렵지만 만약에 금리 인하 기조가 나오고 그 다음에 계속되는 기술적 집약적인 프로그램 뭐 에이아이가 됐던 요즘에 계속 나오고 있죠. 뭐 폴라리스 에이아이처럼 에이아이 쪽에 엔비디아가 같이 붙어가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또 시장을 끌어주는 시장이 된다면, 어, 오늘은, 어, 이제는 또 한 이천팔백 포인트까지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 음, 단기간에는 올라가진 않겠지만 그래도 장기적인 추세로서는 저는 계속해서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상승 상위 종목 탑 삼십까지 본다면요. 어, 그래도 상승되는 종목들만 추려서 본다면 상승 추세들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시장 자체가 그러니까 대형주들 코스피 쪽에서 좀 많이 떨어져서 그렇지 상승 삼십이가 팔 퍼센트 정도 나온다라는 건 괜찮은 상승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의 상승에 보자면 이제 폴라리스 오피스, 예, 계속해서 지켜보자는 이 폴라리스 오피스가 오늘 상한가까지 들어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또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폴라리스 오피스에서 만든, 어, 어플리케이션이 맥 있죠. 어, 애플에서 사용하는 오에스에 관련된 on-device 오피스 에이아이, 어, 어플리케이션 출시를 알려주면서 이게 이십이 퍼센트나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뭐 이 정도까지 올라가도 되나 싶을 정도로 실리콘투인데 요게 이제 화장품, 미용, 의료기기 쪽인데요. 실리콘투, 클래시스 뭐 이런 것들이 좀 올라가기는 합니다만은 실리콘투도 결국에는, 어, 실적, 예, 실적이 강하게 올라갔다. 어, 분기 실적이 되게 좋다. 역대급 실적이다라고 해서 결국에는 어, 셋이 넘어서 상한가까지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클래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저께 잠깐 또, 어, 반등을 보여주다가 오늘은 강하게, 어, 거래를 동반한 요 장대 양봉을 보여주면서 이 대형 종목, 삼 조가 넘는 대형 종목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거 보시면요, 일단은, 어, 피부 미용, 화장품, 의료기기 뭐 이쪽에 대해서는 아직도 매기가 끝난 것 같지는 않고 지금 계속해서 나오는 뉴스는 중국 쪽에서 유커들의 방문 뭐 이런 거가 계속 뉴스에 나오면서 결국은 화장품, 피부 미용, 의료기기 이쪽에 대해서 계속해서 매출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뉴스가 나오기 때문에 아직은 끝나지 않은 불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괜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간에 뭐 하이스틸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미국 미중 관세, 철강 관세 때문에 잠깐 올라간 듯한 모습을 좀 보이는 것 같고요. 어 보시면은 뭐 엔캠 뭐 이런 거는 뭐 크게 뭐 이슈 없이 올라갔다라고 보여지고, 뭐 비올이라든지 에이피알 요것도 마찬가지로 의료기기 쪽입니다. 에이피알 같은 종목들은 신규주라서 제가 그렇게 좋게 보지는 않았는데요. 어 역시나 이십오만 원대에서 어, 신규 상장 종목인 이십오만 원대 이 가격대를 떨쳐내고 나니까 오늘 자사주 매입 어, 소식이 있었습니다. 삼십오억 정도, 어, 삼십이억 원이죠. 네, 삼십이억 원 자사주 매입 소식이 나오면서 야, 그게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갈 재료인가 싶을 정도로 확실히 피부미용 쪽에서 좋은 소식까지 엮이다 보니까 오늘 좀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쪽에서 또 우리가 짚어봐야 될 건 뭐냐면 디엔씨 미디어입니다. 디엔씨 미디어를 떠올리실 때 뭘 떠올리셔야 되냐면 상한가까지 들어갔는데요. 넷마블까지 같이 보셔야 됩니다. 넷마블도 오늘 좀 강하게 올라갔는데 요 지금 머릿대를 어떻게 뚫을지가 좀 관건이긴 해요. 역시나 넷마블과 디엔씨 미디어를 얘기할 때는 어, 디엔씨 미디어에서 만든 아이피라는 그 나 혼자만 레벨업 그 아이피가 있는데, 그게 원래 이제 디엔씨 미디어라는 회사에서 만든 웹툰인데요. 그거를 넷마블에서 게임화 해가지고 현재 뭐 구글 플레이라든지 플레이스토어에서 전 세계적으로 사전 예약자도 많고, 어, 굉장히 순위가 높다라는, 어, 뉴스가 나오면서 디엔씨 미디어는 아예 상한가로, 어, 직행을 해버렸습니다. 예, 직행을 해버렸고, 요 자리를 지금 어떻게 기술적으로 넘어갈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자리를 넘어간다면, 어, 요거는, 어, 단기적으로는 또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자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어, 디엔씨 미디어와 넷마블이 굉장히 많이 올라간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 거래대금 상위 종목을 좀 보겠습니다. 어, 상당히 좀 재밌는 모습이 연출이 됐는데요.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오늘 시가총액 뭐 일 위부터 한 삼십이 종목까지는 올라간 종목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삼성전자 그렇다 치지만 어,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요거는 아마 오늘 좀 당하신 분들이 좀 많지 않을까 싶어요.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일단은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이 상장, 상장 어저께 상장하고 오늘 갑자기 장 뜨자마자 열 시 전까지는 한 이십사 퍼센트 올라가면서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줬는데, 얘가 결국에는 이 단타권들이 여기 다 몰렸거든요. 아침에. 요 보시면 거래가 이렇게 몰려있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거래가 이렇게 쭉 몰려가지고 거의 뭐 상한가 오늘 연속 상한가 갈 것처럼 막 나오다가 열 시 넘어서부터는 한도, 한도 없이 쭈르륵 빠지기 시작했어요. 이렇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들은 웬만해서는 우리의 영역이 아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절대 좋은 움직임은 아니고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기관 쪽에 대해서 물량이 좀 많이 나오지 않았나. 예, 어저께 기관이 많이 산 모습을 봐서는 기관 쪽에서 많이 좀 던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폴라리스 오피스, 폴라리스 에이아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랭크 칠 위 되어 있는 와이씨, 뭐 요 종목은 이제 반도체 삼성전자의 이인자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뭐 이제 시장에서 말하는 거는 제이의 한미반도체다라고 말씀을, 어, 많이 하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올라가면 같이 좀 올라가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직 전선 쪽은 또 죽진 않은 것 같아요. 뭐 대원전선이라든지 엘에스 일렉트릭 요런 거, 엘에스 에코에너지 요런 것들이 어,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계속해서 거래가 몰리는 거 보니까 한 번 정도 또 어, 어, 레벨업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좀 보여드리자면 네이버입니다. 네이버가 연 이틀 지금 주가가 어, 맥을 못 추고 있네요. 맥을 못 추고 있는데 결국에는 라인 야후에서 이제 네이버 지분을 매각하라는 좀 압박이 있는데요. 만약에 이게 어, 그 지분을 매각하건 안 하건 떠나서 이게 악재가 소멸이 되고 끝난다라고 한다면 네이버는 그 다음부터 위쪽으로 많이 열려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지금 바닥에서 충분히 네이버는 많이 어, 시간을 보내왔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요. 이게 지금 악재라고 생각이 들지 않고 악재를 소멸하는 시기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앞으로도 괜찮다라고 보시면서 어, 오히려 지금 조정을 받아줄 때 네이버는 매수에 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 민멘토의 주식 레벨업은 어, 짧지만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굉장히 힘들었는데요. 고생 많으셨고요. 어, 내일 금요일장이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어, 다시 시장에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